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5월 21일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 굉장히 혜자 이벤트였던 서커스 광장이 끝나는 날인데 여러 가지로 좀 아쉬움이 남죠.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제가 돌고 있는 서커스 광장 이벤트가 끝나고요. 진짜 역대급 초혜자 이벤트였죠. 던전을 돌게 되면은 뽑기팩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주는 그런 던전이었고, 이런 것들을 좀 모아놓고 까면은 정말 까는 맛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뽑기팩들은 안 사라지고 여기 보이는 종합 뽑기팩 선택 상자 이런 것들은 좀 사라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안 사라질 수 있도록 잘 챙겨가지고 보상 받으시면 될 것 같고, 다캐릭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모든 캐릭터 전부 다 돌았어야 했기 때문에 좀 귀찮음도 있었지만 좀 행복하게 귀찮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이 드는 이벤트네요. 어쨌든 뭐 이동 주문서 많이 받아가지고 뭐 코인이나 뽑기팩들 많이 받아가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끝나는 이벤트는 홀리데이 시즌패스 판매가 끝납니다. 상점에 들어가 보면 이거 은근히 아직도 모르고 안 사신 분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 이제 스페셜 시즌패스랑 그냥 시즌패스 두 개 해가지고 요게 이제 다이아로 구매하는 것도 있고 아데나로 구매하는 것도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구매하는 건 딱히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아까워가지고. 그래서 아데나로 구매하는 것만 보상 받으셔도 사실 뭐 충분할 것 같고요. 이제 위쪽 보상을 요런 식으로 이제 받아주는 개념인 건데, 그냥 소소하게 공짜로 아이템 받을 수 있는 시즌 패스니까 꼭 챙겨가지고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진행되는 이벤트 중에 유일 인형 이벤트가 있었죠. 뭐 실현 던전 깨고 여기 이게 차원 포탈 요거 이제 깨고 뭐 동상 버프 받고 이런 이벤트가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다시 연장이 될 예정이에요. 이번에 또 다시 라인형들 중에 두 명이 유일 인형을 습득을 해버려가지고 다시금 이벤트 연장이 되고, 뭐 웬만하면은 그 두 명이 각각 다른 날에 뽑았으면 오히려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벤트 일주일 더 연장이 된다, 뭐 이렇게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삭제되는 아이템 중에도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사전 예약 보상 아이템이 삭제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캐릭에는 없고 여기 리셋 캐릭에 있었는데요. 뭐 이것 중에 되게 중요한 게 마법 인형 카드 선택 상자가 있었어요. 아까 영상 촬영하다가 날려먹어가지고 없어졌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상자도 이제 삭제되기 전까지 계속 남겨놓고 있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마법 인형의 탐험의 요기 5만의 탑에서 전설 인형 이상을 넣으면 사신 남자나 여자를 이제 습득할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데, 그거 나오면 이제 없는 걸로 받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는 먹지를 못해서 그냥 사신 여자 인형으로 받고 사신 남자애는 그냥 빵꾸가 나 있는 상태, 이런 상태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이거 사전 예약 보상으로 주는 인형 있죠. 뭐 얘나 뭐 이런 거, 암흑기사 여자애나 사신 여자애, 이거 생각보다 바렌템을 하다 보니까 없는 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상 까먹지 않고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신경 써가지고 보상 받으시면 되고, 이제 그거 외에 뭐 기간제 장비 아이템들 있죠. 요런 거 아까 전에 보셨던 기간제 장비나 뭐 전강이나 진주나 이제 요러한 것들 삭제되는 거 많이 있고, 뭐 성장 버프도 이제 삭제가 되기 때문에 리세를 아직 못 끝내신 분들은 빠르게 레벨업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 때 팔았던 성장 패키지, 장비 패키지 관련된 뭐 상자, 그 다음에 버프, 보상 아이템이나 충전석 뽑기 관련된 것들 전부 다 없어지게 되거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까먹고 계셨을 리세 캐릭에 잠들어 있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챙겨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작템 중에 대표적으로 없어지는 거는 그 개돼지팩 2개 만드는 거 있거든요. 어디 갔니? 요거다. 최상급 카드 뽑기팩, 이 다이애나의 제작 티켓, 요거 가지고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신비팩 만드는 것도 있고 최상급 만드는 것도 있고 뭐 그런데, 요런 거 이제 없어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돌고 있는 서커스 이벤트 아이템도 몇 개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뭐 퀘스트 보상으로 받을 수 있었던 여기 유랑단 상자나 이제 이동 주문서, 그리고 종합 뽑기팩 선택 상자, 이렇게 세 가지가 없어지고, 나머지 뽑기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삭제 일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사용하셔도 되는데 뭐 굳이 이걸 천천히 쓸 필요는 없죠. 후딱후딱 그냥 빠르게 까가지고 보상 먹으시면 되는 거니까 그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시즌 패스 보상들 중에서 종합팩 선택 상자 이거 없어지고, 미스터리 카드 선택 상자 얘도 없어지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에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패키지나 뭐 제작 관련된 것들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기란성 상인의 교역품에 있는 액세서리 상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없어지고, 대포루즈 특별 패키지에서 유니크 스킬 제작하는 거, 뭐 공허 패키지 관련된 증표나 상자, 그리고 성장 비약까지 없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아직까지 뭐 구매를 했는데 안 드신 분들이 있으면 빠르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점 들어가서 판매가 끝나는 상품들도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패키지 탭에 들어가 보면은 짤짤이 연금팩이죠. 라라의 진귀한 보급상자, 파아그리오의 특별한 축복 상자, 메이어의 신비한 상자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벤트 탭에 들어가 보면은 단테스의 보급상자라고 해가지고 요거 다이아로 팔던 거, 네, 요런 것들도 이제 사라지게 된다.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말에 나왔던 알비노 성장지원 패키지, 네, 이것도 판매가 종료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자주 구매를 하시는 그런 패키지이기 때문에 정말 나는 게임의 목적이 레벨업인데 남아도는 건 돈밖에 없다, 네, 이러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거 외적으로 특별하게 판매가 끝나는 패키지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예상되는 업데이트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서버 이전은 한 주가 더 나올 겁니다. 이번 주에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됐었고 이제 이동하실 분들 좀 이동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서버 이전이 이번 주에도 나오고 그 다음 주에도 아마 나올 예정이거든요. 참고하셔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초반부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유일 인형 이벤트 연장이 될 예정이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잘 챙겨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뇌피셜인데 새로운 시즌 패스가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안 나오면 그 다음 주 중으로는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나오게 될 시즌 패스 같은 경우에는 뭐 대규모 업데이트 관련 떡밥, 그러니까 이제 지난 스탠바이 M에서 이야기를 했던 신규 클래스, 뭐 혹은 신규 서버, 뭐 요런 거 관련해가지고 떡밥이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클래스가 나오게 될 거고 어떤 방식으로 이제 얘네들이 공개를 할지 그런 것들이 대강 나올 것 같은데, 웬만하면은 이번 주에 나와서 업데이트를 12일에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스탠바이엠에서 언급을 했던 게 업데이트가 다소 빠르게 진행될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아마 이번에 나오면 12일 날 업데이트가 될 거고, 만약에 이번에 시즌 패스가 안 나와서 늦어지면 그 다음 주에는 거의 무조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그 다음 주에 나오면 19일 날 업데이트할 확률이 매우 높다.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업데이트될 내용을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지금 하루 남은 요 서커스 이벤트, 네, 요거 좀 잘 진행을 해주시고 모든 캐릭터 잘 챙겨가지고 뽑기팩 최대한 좀 많이 챙겨서 다들 뭐 전설도전, 신화도전 성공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오늘 체크리스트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